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업을 하든 투자를 하든 나에게 대부분의 돈을 벌어주는 것은 내가 다루고 있는 전체 물건이나 전체 사람들이 아니라 그 중에 딱 이십 퍼센트 정도에 불과합니다. 예를 들어 식당을 운영할 때 식당의 한 달 수입의 대부분은 전체 손님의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단골 손님들이 올려줍니다. 그러니까 전체 손님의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단골 손님들이 줄기차게 식당을 찾아줌으로써 나머지 팔십 퍼센트인 뜨내기 일반 손님들보다 훨씬 더 큰 매출을 올려준다는 얘기입니다. 간단히 말하면 이십 퍼센트의 단골 손님이 그 식당 전체 매출의 팔십 퍼센트를 올려주는 것입니다. 주식이나 코인 투자를 할 때도 마찬가지죠. 주식이나 코인 투자에서도 대박이 나는 경우를 보면 물론 비중이 큰 종목에서도 발생하긴 하지만 많은 경우는 비중을 아주 적게 가진 종목에서 훨씬 더 많이 발생합니다. 그런 경우가 꽤 많아요. 대체 왜 그런 것일까요? 대체 장사든 투자든 왜 비중이 많은 쪽에서보다 비중이 훨씬 적은 쪽에서 더 큰 상승이 나오는 것일까요? 그것은 과연 무슨 원리이며 또 무슨 컨셉일까요? 그리고 그런 원리를 코인 투자에 어떻게 적용하면 큰 돈을 벌 수가 있을까요? 또 그런 대박을 안겨줄 종목 두 가지는 무엇일까요? 자, 알아봅니다. 사업이든 투자든 또는 인간관계든 인생살이의 모든 분야에서 날마다 끊임없이 발생하고 있는 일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팔십 대 이십의 법칙입니다. 이것은 천팔백구십육 년에 이탈리아의 경제학자이자 수학자이며 또한 사회학자이기도 했던 빌프레드 파레토가 발표한 연구 결과이죠. 파레토는 자신의 정원에서 키우던 콩의 콩깍지 중에서 잘 여문 소수의 콩깍지가 전체 콩알 산출의 대부분을 담당한다는 사실을 발견했어요. 여기서 영감을 얻은 파레토는 이것을 거시경제학에 접목시켰고 결국 이탈리아 인구의 이십 퍼센트가 그 나라 전체 땅의 팔십 퍼센트를 소유하는 현상에 대해 논문으로 발표했죠. 이후 천구백사십일 년에 다른 사람이 파레토의 연구 결과를 품질관리에 적용하면서 팔십 대 이십의 법칙은 본격적으로 유명해졌습니다. 특히나 이 파레토의 연구 결과를 개미들의 활동에 대입해서 생각해보면 훨씬 흥미롭고 이해하기가 쉬워집니다. 어느 회사의 경영자가 자기 회사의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 개미들이 일하는 모습을 연구했어요. 그러니까 회사의 밥만 축내는 쓸데없는 직원들을 해고하고 열심히 일하는 직원들만 남겨둘 요량으로 개미들을 놓고 실험을 한 것입니다. 모래를 넣은 네모난 유리 실험관 속에 개미 백 마리를 잡아놓고 한쪽 끝에는 개미집을 만들어 놓았고 다른 한쪽 끝에는 개미 먹이를 쌓아두었죠. 모든 개미들이 분주히 먹이를 달라서 개미집으로 옮기는 모습이 보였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니 모든 개미가 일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개미 백 마리 중 약 이십 마리만 실제로 입에 먹이를 물어 나르면서 열심히 일했고 나머지 팔십 마리가량은 그저 일하는 척만 하고 있는 거예요. 깜짝 놀란 그는 그 열심히 일하는 이십 마리의 개미들만 핀셋으로 집어서 다른 실험관에 넣고 관찰해보니 이번에는 이십 마리의 개미들이 모두 열심히 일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무릎을 치며 이거다 라고 생각한 그 경영자는 당장 자기 회사에 일 안 하는 밥벌레 직원 팔십 퍼센트를 해고해버려야겠다는 생각으로 실험실을 나서려던 순간 뭔가 이상한 생각이 들어서 다시 실험관으로 돌아와 그 이십 마리의 개미들을 돋보기로 자세히 들여다보았죠. 그는 여기서 놀라운 현상을 발견하고 맙니다.
열심히 먹이를 나르는 줄 알았던 그 이십 마리의 개미들 중에 실제로 먹이를 입에 물어 나르는 개미는 그 이십 마리의 개미들 중 또 이십 퍼센트인 네 마리 정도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럼 여기서 중요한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그러니까 일 잘하는 이십 명의 직원을 얻기 위해서는 일 안 하고 농땡이를 치는 나머지 팔십 퍼센트의 둘러리 직원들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사실을 말이죠. 그러니까 둘러리 팔십 퍼센트가 없이 일 잘하는 이십 마리만 골라내어 일을 시키면 또다시 그 이십 퍼센트 중에 이십 퍼센트만 열심히 일하고 나머지는 일 안 하고 노는 둘러리가 되어버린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파레토의 팔십 대 이십의 법칙의 핵심입니다. 오늘날 이 법칙은 기업뿐만 아니라 주식이나 코인 투자를 비롯하여 인생살이의 모든 분야에 거의 정확히 맞아떨어져 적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가 인위적으로 그런 비율을 만들어 적용해서 그런 법칙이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그리 되어버린다는 얘기죠. 자, 그렇다면 코인 투자자들은 이것을 어떻게 응용하면 좋을까요? 투자자들이 어떤 종목을 사서 어떻게 적용하면 자연스럽게 그런 법칙이 발생하여 큰 돈을 벌 수가 있겠느냐는 얘기입니다. 자, 그 두 가지 종목과 운용 방법을 알아봅니다. 코인이나 주식 투자에서 큰 수익을 주는 종목은 주로 적은 금액을 투자한 엑스트라 종목에서 많이 발생하는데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바로 투자자들이 소액을 투자한 종목에 대해서는 노심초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대중들이 코인이나 주식 투자로 돈을 벌지 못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바로 종목을 들고 날마다 안절부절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안절부절하는 이유는 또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그 종목의 비중이 많기 때문이죠. 비중이 많으니 날마다 조그만 뉴스에도 갈대처럼 흔들리다가 어느 순간 팔아버리기 일수입니다. 장기 투자하는 사람도 오래 들고 있다가 결국엔 참지 못하고 불안해서 팔아버리는 경우가 허다해요. 그러니까 손해보거나 또는 별 이익도 내지 못한 채로 시간만 허비하고 마는 것이죠. 반대로 아주 소액을 투자한 종목은 그 종목이 오르든 말든 또는 뭔 나쁜 뉴스가 나오든 말든 신경 안 쓰고 들고 있다가 큰 상승을 맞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주식 투자와 코인 투자는 크게 다르다는 점입니다. 무슨 얘기냐 하면 주식 투자의 경우에는 소액 투자한 종목이 크게 올라봤자 불과 몇 배예요. 왜냐하면 주식에는 일 원짜리 이하의 주식이 없기 때문이죠. 그렇다고 해서 주식 투자할 때 십 원짜리나 백 원짜리 종목을 사서도 안 되는 이유는 그런 종목은 현재 기업의 가치가 주식에 고스란히 반영되어 있는 터라 조만간 그 기업이 부도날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주식은 아무리 싸도 적어도 천 원 근처나 천 원 이상 하는 종목을 사야 그나마 조금이라도 안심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만일 투자자가 천 원짜리 주식을 소액을 가지고 있다고 가정하면 그 주식이 이천 원, 삼천 원 또는 오천 원으로 몇 배만 상승해도 모든 투자자들에게 너무 많이 올랐다는 시각적 또는 심리적 부담감이 작용하기 때문에 더 이상 크게 오르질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마디로 주식 투자는 자신이 이십 퍼센트 이하의 적은 금액을 투자한 종목이 크게 오른다 해도 큰 수익을 내는 데에는 한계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코인 투자는 완전히 다르죠. 왜냐하면 코인에는 많지는 않지만 일 원 미만의 종목이 더러 있기 때문입니다. 일 원의 몇십 분의 일 또는 몇천 몇만 분의 일 이하인 종목도 제법 있어요. 게다가 코인은 어차피 가상화폐이고 기업가치를 반영하는 것이 아니므로 일 원 미만 가격이라고 해서 그 코인이 당장 부도가 나는 것도 아니죠. 이것이 바로 코인과 주식의 최대의 차이점이며 바로 이것이 아주 소액을 코인에 묻어두어도 인생을 바꿀 만한 큰 수익을 볼 가능성이 있는 이유입니다. 그런 코인 두 가지와 그 운용 방법을 말씀드리면 그 첫 번째 코인은 바로 베이비 도지코인입니다. 베이비 도지코인은 일론 머스크가 일전에 슬쩍 암시한 적이 있는 코인이죠. 현재 대놓고 크게 홍보하고 있진 않지만 베이비 도지코인은 도지코인과 더불어 일론 머스크의 복심이 깔려있는 코인으로 알려져 있어요. 베이비 도지코인은 지금 한국 돈으로 영 점 영영영영영일오공 원입니다. 일 원에 육십칠만 분의 일이죠. 이게 백 배가 올라봤자 일 원에서 까마득한 소수점 단위이고 만 배가 올라도 역시 마찬가지이며 십만 배가 올라도 일 원에 못 미치죠. 육십칠만 배가 올라야 비로소 일 원이에요. 그러니 이런 베이비 도지코인에 어느 날 갑자기 대중의 광기가 발동하여 상승을 하게 되면 천 배, 만 배 또는 십만 배 이상 상승을 할 가능성도 있는데 그 이유는 그렇게 올라도 투자자들의 마음속엔 여전히 일 원도 안 된다는 안도감 때문에 계속해서 매수를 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작년에 베이비 도지코인처럼 일 원 미만 소수점 단위의 코인 시바이누가 단기간에 백만 배가 넘는 상승이 나왔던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그런데 만일 베이비 도지코인이 현재 백 원이나 천 원 이상 하는 코인이라면 그런 상승이 나올 수가 있을까요? 백 배 상승하면 만 원 또는 십만 원인데 그런 가격은 시각적으로도 너무 많이 올랐다는 심리적 부담감 때문에 더 이상 오르기가 힘들 것입니다. 물론 장기적으로는 더 갈 수도 있겠지만 단기적으로는 그래요. 하지만 베이비 도지코인을 절대 십만 원 이상 구입하면 안 되고 그 이하의 소액만 매수해야 한다고 일전에 말씀드렸죠. 그 이유 두 가지 중 하나는 돈을 다 날릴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일 원도 안 되는 소수점 이하의 코인들의 미래를 장담할 수가 없으니 행여 일이 잘못되어서 돈을 다 날린다 해도 큰 타격을 받지 않는 금액을 투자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투자는 가성비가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잘못되었을 때의 피해보다는 잘 되었을 때의 보상이 비교도 안 될 만큼 크게 예상되는 종목이라면 아주 소액으로만 투자해 볼 필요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베이비도지코인은 큰 금액을 투자하지 마시고 반드시 십만 원 미만의 소액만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베이비도지코인을 십만 원 이상 구매하면 안 되는 또 하나의 이유는 소액이라야 오래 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십만 원 미만의 소액만 들고 있으면 날마다 시세의 오르내림에 연연하지 않고 오히려 까맣게 잊고 있다가 어느 날 대박을 맞을 가능성이 더욱 높아진다는 얘기입니다. 저의 경우를 보면 베이비도지코인을 외국거래소 비트겟에서 약 팔만 원어치를 사놓았는데 지금 조금 하락한 상태예요. 베이비도지코인은 아직 한국거래소엔 상장이 안 되어 있어요. 그런데 제가 처음에 베이비도지코인을 매수했을 때 처음에만 몇 번 거래소에 들어가 봤을 뿐 시간이 흐를수록 일주일이고 이주일이고 까맣게 잊은 채 거의 안 들어가게 되더군요. 왜냐면 십만 원도 안 되는 금액인데 다 날려도 상관없다는 심리 때문이죠. 바로 이 부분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게 잊고 지내다가 어느 날 나도 모르는 사이에 대박이 나면 그 사실을 뉴스나 기타 매체에서 대서특필하면서 알려줄 것이고, 따라서 대박난 사실을 모를래야 모를 수가 없으니 그 부분은 걱정을 안 해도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투자자가 시세판을 안 보는 것은 투자로 돈을 버는 아주 중요한 요건 한 가지를 충족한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 소액 투자로 인생을 바꿀 만한 큰 수익을 볼 가능성이 있는 코인 종목 두 번째는 바로 이캐시입니다. 이캐시는 작년 칠월에 비트코인 캐시 에이비씨를 rebranding한 코인이죠. 이캐시는 현재의 화폐가 가지고 있는 송금 시스템의 해결책을 제시하는 등 이 세상에 가장 안정적이고 이상적인 전자화폐가 되겠다는 포부로 등장한 현재 일 원도 안 되는 코인인데요. 현재 한국돈 일 원에 이십오분의 일 정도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영 점 영사 원 정도이죠. 이캐시는 전 세계 주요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나름 지명도 있는 코인입니다. 베이비도지 코인보단 훨씬 높은 가격이라서 가성비는 떨어지지만 그래도 이캐시는 현재 한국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어 있는 터라 접근하기는 편리합니다. 우리나라 업비트에도 상장되어 있어요. 이캐시는 현재 액면 분할이 되어서 일 원 미만이에요. 하지만 어차피 가상자산인 코인은 주식과는 달리 액면 분할이 그다지 중요치 않습니다. 코인에서 중요한 것은 싼 가격으로 인한 투자자의 심리효과 및 그로 인한 유동성이죠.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코인은 가격이 싸면 대중투자자들의 매수에 대한 저항감이 약해지고 그에 따라 유동성이 높아져서 큰 상승을 할 가능성이 그만큼 높아진다는 얘기입니다. 이캐시 역시 큰 돈을 투자하면 안 됩니다. 만에 하나 다 날릴 수도 있다는 점을 명심하고 많아야 오십만 원 미만을 투자해야 합니다. 그리고 현재 이캐시는 가격이 베이비 도지코인보단 훨씬 높으므로 상승 여력도 그만큼 적을 수도 있다는 점을 고려하여 베이비 도지코인보다는 좀 더 많은 금액인 오십만 원 미만을 상정해 본 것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캐시 투자에서 매우 중요한 점은 만일 이캐시를 매수하려면 기존의 다른 코인을 거래하는 거래소에서 사지 말고 새로운 다른 거래소 하나를 선택해서 거기에 이캐시 한 종목만 단독으로 운영해야 합니다. 왜냐면 그래야 날마다 이캐시 시세판을 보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캐시 투자자들이 이미 비중을 많이 가지고 있는 다른 종목들의 시세를 보기 위해 기존 거래소는 자주 방문하겠죠. 하지만 아주 소액을 투자한 이캐시의 시세와 그때그때의 투자 이익 및 손실액 등을 보기 위해서 이캐시 한 종목만 운영하고 있는 다른 거래소를 별도로 자주 방문하지는 않게 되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몇 달이고 들어가 보지 않게 될 거예요. 이처럼 투자자가 시세판을 자주 안 보는 것이야말로 투자로 돈을 버는 아주 중요한 요건이라고 앞에서 말씀드렸죠. 자, 이상으로 코인 투자로 대박나는 팔십 대 이십의 법칙과 그 핵심 종목 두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부디 지혜로운 투자로 앞으로도 큰 수익들을 거두시길 바랍니다. 자, 이야기를 마칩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고맙습니다.